It's my birthday. I'ma do what I like. I'ma eat what I like.
우리 walk-in 들어가서 할까? 그래야지 연기가 훨훨 나지.
아, 그래?
응. 라이트 안 나와?
나올걸?
들어가 보자.
가자, 가자.
꺼지는 건 아니겠지?
그니까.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성야삼이의 생일 축하합니다.
하나, 둘, 셋.
헤이. 봐봐. 화질 야무지지 않냐? 잘 나왔는데? 어, 귀여운데?
뭔 소리야, 내가 몰라.
그래, 깜찍한데?
이거 필라테스 할 때 이거 신으면 쌤이 좋아할걸?
진짜 화난다.
간부가
Oh my god. 아니, 난 없다고.
뭐가?
이왕에 달아.
난 가운데.
아니, 이번 기회에 달아. 이번 기회에 어.
아, 달아? 머리 빗질해줄 수 있어, 양머리.
아니, 빗도 하나 해줄게. 빗은 샤넬로.
아, 진짜 화나네.
빗은 샤넬로 해줄 수 있어.
그래, 세트로 해줘. 야, 그만해, 그만.
어.
축하합니다.
선물 보내줬다니. 뭘 보내줬을까?
너 보지 마.
아, 오케이. 룰루랄라. 룰루랄라.
뭘까요?
아, 맞춰보세요.
뭘까요?
뭐, 뭐야?
저예요. 박상이가 아니라 최수정.
그래, 그래, 잘한다, 잘한다. 어?
야!
야! 뭐 하나 했네.
어떻게 찍어? 제가 이제 곧 피자를 자를 거거든요.
제가 말고 제가 자를 거거든요.
잠시만요. 제가 계속 기다렸거든요.
이거 집는 사람이 임자.
잠시만요.
짜잔.
이게 바로 베이컨 포테이토.
베이컨 포테이토. 여러분 제 커팅 실력 한번 보세요. 기가 막히니까.
안 보여요.
아, 잘랐거든요.
제가 뿌릴게요.
아니.
아, 난리 났네 정말. 잘 뿌리죠?
제가 다시 자를게요.
안녕하세요. 또덩이에요. 땅이에요. 야. 나도 빵을 먹어보실까?
먹어보던가.
너 뭐냐? 빵이 달아.
너 빵순이잖아.
정답.
내가 이렇게 찍고 나왔어? 언니한테 보내고.
나 진짜 같아.
근데 언니랑 마주쳤어. 근데 너 자기 너무 더러운 거 같아.
왜 하트하고 있냐?
괜찮아요?
짜증나게. 이게 게살 크림 파스타고요. 이건 스비드 목살스테이크.
와, 진짜 목소리 킹 받는다.
옥수수도 있음, 감자튀김도 있음.
빨리 찍고 먹자. 제가 먹어볼게요.
잘 먹겠습니다.
굳었어.
안 돼.
이거 좀 섞자.
개맛있어. 내가 자를까?
힘이야. 너 힘이 필요해. 너도 칼 있어.
어.
너도 칼 있어, 너도.
나는 whole grain.
이게 뭐야?
정말?
응.
약간 눈이 안 보이니까 좋은 점. 배는 게 없어진다.
너 원래 배는 거 없잖아.
아니야.
응.
그냥 먹어.
응.
<laughs>
좀 무서워.
아니, 내가 사실 아까
응.
너한테 약속 취소할까 했던 게 엄마가 뭔가 나한테 미역국을 만들어주고 싶어 하는 것 같은 거야.
응.
그래가지고 아, 취소하고 그냥 집에서 밥 먹을 거 어차피 내일 만나는데 이 생각을 했다?
네?
그리고 집 가가지고 나왔잖아.
응. 응.
근데 엄마가 어, 왔어? 미역국 끓여줄까? 이러는 거야. 그래서 아니야, 괜찮아. 나 좀 이따 수정이랑 밥 먹을 거야. 어, 그래? 어, 다행이다, 야. <laughs> 어, 야, 빨리 갔다 와.
아, 갔다 와.
우아하게 닦아볼까?
아니? 너 아직
어떻게 나와?
너무 못생기게 나오는데?
진짜?
아니네. 귀엽네, 나. 어, 지금 마음에 들어. 야, 빨리. 아, 눈 아파. 아, 일단 1순위가 숙소?
숙소를, 숙소 이렇게 잡아놓고?
응.
그 숙소에 머물렀을 때 갈 수 있는 곳을 정해. 아니, 정리해.
응. 아, 가까운 곳 주변을 찾아가서.
그리고 그래서 그냥 막 이날 어디 가고 이날은 어디 가고 이렇게 정하지 말고 그냥 그날 그날 가고 싶은 그날 저녁에 야, 내일 어디 갈래?
아, 여러 개 거기 갔는데 약간 이렇게.
이렇게 약간 이렇게.
야, 이거 니가 먹어봐. 그냥 커피야. 달콤한 커피.
내 스타일 아니야.
야, 입술 다 지워졌네?
이렇게 우리 돌 거잖아. 이렇게 아니면 이렇게? 여기가 애월 쪽이고 여기가 우도 쪽.
여기가 나 그거 있어.
이거 어쩌라고. 아, 이거 뭐?
이게 바로 제주도 지도입니다.
뭐? 이게 뭐야?
그러니까 이렇게 돌 건지 이렇게 돌 건지 이거를 알아가지고.
아, 아니 나는 이 화살표가 이렇게 있길래.
응.
와, 스파이더맨도 있어. 대박. 이거 나를 위한 거 아니야?
오. Hi. 어, 손 귀엽다. 아니, 어때? 아, 내가 그래?
아, 짜증나. 야, 생일이면 다야? 오늘 몇 빌 했는지 알아? 몇 빌 했는지. 야, 나 연장했다?
왜 6시까지?
나 8시 반까지.
응, 귀여워.
예. 두구두구둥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오늘 입은 옷 이거지롱.
네. 뭐야?
찍어볼까?
이것도 감성 있지 않아?
꺼져. 아, 짜증나.
저희는 지금 가고 있어요. 어디 간다고요? 전시회요.
5, 6, 7, 8.
이게 뭐야?
7, 8.
에이.
오!
아, 오.
뭐?
트리.
그래.
아.
있다고.
민지야, 표 보여줘. 귀엽다.
이제 보내줘.
짠.
짱 예뻐. 그니까 이것도 예쁘다.
그치.
뭐지? 아, 이상하다. 뭐야?
빨려. 가자. 이쁘지? 오!
짠. 왔어요. 보이 하나 먹을까? 빅보이 하나랑.
그래. 골랐어. 넣었다?
나도 등장할래.
뭘 먹어? 매장 색사. 베이컨.
가방 확인해봐. 없으면 내 거.
먹자. 뭐가 뭐니 근데?
이게 어니언, 아, 이게 어니언, 이게 몰라.
보이?
그냥 먹어.
음.
맛있어?
음.
음, 음, 진짜 맛있다.
맛있지? 음.
나 가져가 볼까? 너 이거 먼저 먹게?
아, 이렇게 입 대고 하나씩 먹는 거야?
몰라. 그냥 먹자.
야, 뭔가 왜 이렇게 버거워 보이지?
음.
왜 이렇게 버거워 보이지? 이랬잖아.
먹어.
버거보이야. 그래서 그런 건가?
버거보이?
버거워 보이지? 일단 얘가.
어.
아,
왜 이렇게 버거워 보이지?
대박.
근데 여기 버거보이야. 대박.
라임 지렸어.
여기 먹어 보이.
버거보이지.
보이지?
맛있죠? 나 이거 먹어볼래.
아니야, 너 뭔 맛인지 모르겠어.
음. 음.
하영아, 너 먹어볼까?
여러분들도
드세요.
아,
야, 되게 풍족해 보여, 지금. 그치? 버거에 둘러싸여 있어.
근데 다 비슷하다, 맛.
케첩이 왜 이렇게 맛있지?
하인즈 케첩이야.
아, 뭐야. 핫소스도 있네.
속 꽉 찬 거 보세요, 여러분.
왜 저러니? 썸네일 각이야?
어. 웨스앤더슨 갔다고 썸네일을 햄버거야?
그지?
음. 너 나오니?
너네들이 완전 구도를 쏙쏙 내 얼굴만 쏙쏙 피해가지고 놓고 있어.
일부러 이렇게 한 거야.
배려야, 배려.
난 정말 친구를 잘 뒀어.
이제 알았니?
어머, 어머, 미안, 미안. <laughs> 가둬버리기.
우리 뭔가 귀여워. 버거 한 입씩 돌려 먹고.
와, 근데 기름 쩔어.
야, 누가 이렇게 먹으래?
난 아님. 아, 고구마 튀김 왜 이렇게 맛있지?
맛있어. 둘 다 고구마로 할 걸.
아니, 나도 치즈다, 다시 해봐.
음.
아이스크림이 개 맛있는데?
무슨 일이 많으면 어떡하지? 라는 걱정이. 왜냐면 여행 가서 친구 사이 틀어진다는 경우가 되게 많잖아.
맞아. 네.
한 달 동안 사는 건 다르지.
그래서 미국 가기 전에 한 번쯤은 가봐야 될 것 같아.
응. 좋아. 근데 나는
아, 오!
맛있어?
레몬 딱 가까운 데 먹으니까 맛있어. 먹어볼래?
응. 오, 찜질방 맛.
찜질방 맛은 뭐야?
찜질방 먹.
어, 여기 눈을 솜으로 표현했다.
야, 다이소에 팔아.
근데 만약에 네 말이 맞다면 정확하게 알아본 거야, 근데?
왕복?
아니면 편도?
아니면 경유해서 가면 좀 싸.
어떻게 쳐야 돼?
미국?
그럼 진짜 600, 1000 모아야 되겠네.
어.
와, 누나 깜짝.
<laughs> 레알. 근데 또 갔다 오고 나면 영원이야, 우리.
영원이지만 영원하잖아.
우리 추억이 영원히 되는 거야.
영원하잖아.
자, 꽂아라.
그냥 이러고 할까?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야, 축하한다.
사랑하는 상이의 생일 축하합니다. 오! 고마워, 얘들아.
됐지?
어.